예, 안녕하세요. 폭렬격전 제투입니다. 오늘 기술 속성 뽑기가 열렸습니다. 공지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번에도 이제 일 회 뽑을 때는 한정으로 기술 잠재 능력 구슬 주고요. 이제 캐릭터로는 네, 초기술 서포터 천진반, 극기술 서포터 이 차 셀, 그리고 민첩 뽑기와 마찬가지로 민첩 뽑기에서는 이제 민첩 브로리가 들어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기가 오공이 이제 스카우터에 들어있고요. 엘알 오리전에 있는데 이제 기진반 없으신 분들 반드시 요 천진반 꼭 뽑으셔야겠죠. 물론 내가 뽑고 싶다고 해서 뭐 나오는 건 아니지만 예, 꼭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와 더불어 비패스 목록으로 기술 엘알 캐릭터들 네 명이나 들어있습니다. 예, 엘로제, 엘초삼오공, 예, LR오공프리저, 그리고 기술 LR 브로리. 어, 여기서도 이제 뭐 엘알 노려볼만 하겠죠. 뭐, 이 엘알 역시 뭐 잘 나오는 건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가차사 엘알 중에 유일하게 없는 뭐 소리 없는 투기 손오공, 엘초삼오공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물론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요. 네. 그래서 또 이제 여기 하시면은 이제, 어, 속성 뽑기 전용으로 뽑기 코인도 열 개 획득할 수 있고요. 예, 그럼 엘초삼오공이 나오길 기원하면서 일 회 뽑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엘알 엘초삼오공 부디 꼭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음, 이거 하기 전에 제가 우정 뽑기에서 방금 한번 돌렸는데 예, 합체 모션 블루 베지트가 떴습니다. 그 기운으로 이어서 여기서 대박 날지 기대하면서 아, 음, 망했죠. <laughs> 어? 여기 스카우터 깨지겠네요. 이 오령 뜨면은 엘알 확정인데 한 번 더. 아, 예. 엘알 안 나오겠네요. 아, 기가도공. 음, 이미 이 친구는 무지개 찍어서 저한테는 안 나와도 된 친구인데 이 친구가 나왔네요. 뜬금없는 초삼 베지터. <laughs> 이것도 저한테는 필요가 없죠.
아, 초사이언 베지터. 이게 그거죠? 그 뭐야, 극장판 멜타쿠라 편. 이 친구 제가 기본인가 일 개방인데, 오, 이 친구 괜찮습니다. 네. 비패스 중에 그래도 이, 이 친구 하나 건졌네요. 뭐 비록 서포터나 에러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예, 건질만한 친구 하나 건졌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일 회는 이제 마치게 되었고, 뭐 역시는 역시죠. 이번에도 뭐 잠재고수 받는 거에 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. 기술 속성 뽑기 하시는 분들 꼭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